위생전 시작할게. 위생전, 위생이 주인공이겠지, 그치? 중국 명나라가 배경이야. 중국 명나라 배경이고 슬픈 사랑 이야기야. 보통 고전소설은 해피엔딩으로 끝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만남과 이별의 서사 구조로 되어 있고, 만남과 이별의 서사 구조. 지금 위생이 어떤 상태냐면 위생이 친구 장생과 동정으로 놀러 간 거야. 거기서 우연히 소상공댁에 가서 그 집의 아가씨 소낭자 소숙방이야 하고 하룻밤 사랑을 나눈 거야. 그리고 그게 너무 그리워서 지금 상사병을 앓고 있는 상태야. 다 죽어가게 된 상태인 거야. 그때 이제 부모님이 물은 거야. 너 왜 이러냐 이렇게 물으니까 눈물 흘리더니 저 어머니 아버님께 은혜를 보답하고 싶은데 내가 너무 못나가지고 정상과 같은 효성을 본받지 못하고 자아의 아픔만 끼쳐드리고 말았다. 나 진짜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은데 지금 나는 부모님께 효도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고사를 인용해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기가 왜 이렇게 됐는지 솔직히 유감없이 말씀드리겠대. 그래서 지난날 친구와 함께 좋은 절기를 맞아 친구가 장생이겠지. 술을 싣고 남쪽으로 유람한 일이 있었대. 이게 이제 그 소낭자 소숙방이거든. 소숙방과 만남의 계기가 된 거고. 근데 소상공댁에 잘못 들어가가지고 담장을 엿보는 죄를 범하였대. 붉은 누각에서 한번 이별하고, 자, 가서 이제 하룻밤 지나고 이별한 거야. 이게 첫 번째 만남과 첫 번째 이별이야. 첫 번째 이별하고, 그리고 소식을 통할 방도가 없었대. 오직 그 한 가지 생각이 가슴에 맺혀 미친 병이 생겼대. 미친 병, 너무너무 그리워서 상사병이 생긴 거야. 죽은 뒤에야 편안해질 것이요. 다른 방법은 없는 듯합니다. 제가 죽겠어요. 이러니까 부모님이 우리가 그런 사정을 일찍 알았다면 너를 이 지경으로 만들었겠느냐? 어떻게 하겠니?
혼인을 청하겠지, 그지? 그래서 늙은 하인을 시켜가지고 소상공 댁에 보내는 거야. 화로 혼인을 청하려. 청하여 혼례 날짜를 정하고 오도록 분부했습니다. 근데 하인이 미처 문을 나서다 말고 자기 집 문 다 안 나선 거야. 그러면서 다시 허둥지둥 막 뛰어와가지고 기쁜 목소리로 외쳤대. 상궁댁에서 보낸 심부름꾼이 먼저 도착했습니다. 자, 여자 쪽에서 심부름꾼을 보낸 거야. 왜 여자 쪽에서도 같은 상황이었나 보지? 그러니까 이생의 부친이요, 불러가지고 이제 물어본 거야. 그 심부름꾼이요. 붉은 관을 쓰고 새로 만든 띠를 찬 팔척 장신의 남자가 뜰에서 두 번 절하고 무릎 꿇고 상국의 편지를, 상국이 누구야? 소숙방의 아버지야. 편지를 바쳤는데 산후에 만든 함속에 얇은 비단 몇 폭과 함께 좋은 종이에 쓴 편지 한 통, 편지 한 통 이렇게 돼 있으니까 편지 한 통 내용은 다음과 같았다. 이 내용이 문제에 나오겠지, 그지? 내용 보니까 저는 자, 대대로 높은 벼슬을 지낸 사람이래요. 조정에서 벼슬하여 재상의 지위까지 올랐대. 부귀도 누렸대. 지금은 여생을 편안히 보내기 위해 벼슬에서 물러나 지금은 집에서 쉬면서 고적을 답사하고 물고기와 새를 벗하고 이렇게 흥치를 도우며 돕기도 하고 이렇게 살고 있는 거야. 손님 오면 손님 맞고 술자리를 하고 이러면서 여기까지가 뭐니? 지금 소상궁의 삶의 내력을 요약하는 거지. 소상국의 삶의 내력을 지금 요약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아드님께서 아름다운 경치를 따라 우연히 저희 집에 들른 일이 있는데 제 딸 아이가 정이 많아, 제 딸 아이 소숙방이 정이 많아 문득 미천한 몸으로 꽃이 이슬에 젖듯, 직유법 사용했다. 그 직유법. 달이 구름을 헤치듯 홀로 지내며 생긴 원한을 떨치지 못하였으니, 자, 모든 것이 이 늙은 애비의 죄입니다 하면서 여기 봐. 자, 비유적인 뭐뭐 하듯 뭐뭐 하듯 뭐하니 비유적 표현으로 소숙방이 상사병에 걸렸음을 드러내고 있지. 일이 이미 이렇게 되고 말았으니 후회한들 어쩌겠습니까? 초나라의 진귀한 옥이 이미 깨지고 진나라의 난세는 모여들지 않으니 뒤에 자, 각주가 있어요. 이별의 한이 결국 병이 되어 남은 목숨이 실날과 같대. 우리 딸도 위험해요. 이 얘기를 하는 거지. 난세가 죽으면 봉황새도 쓰러지나니 만일 부부의 정을 가로막는다면 천지가 다하도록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이거 결혼을 막을 일이 아니다. 혼례를 막을 일이 아니다. 그래서 좋은 날을 잡아 혼례를 올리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면서 혼례 추진 의사를 밝히고 있지. 혼례 추진 의사를 밝힘. 누가 와가지고요. 여자 쪽에 심부름꾼이 와가지고 먼저 온 거야. 남자 쪽은 막 가려고 하는데 여자 쪽에서 먼저 온 거야. 그래서 모쪼록 기대겠어. 저희 집에 한미함을 탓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집이 굉장히 미천한데 그 한미함을 탓하지 말아달라고 하는 거야. 진짜 한미함이 재산까지 지냈잖아. 그지? 요건 자, 겸손한 표현이지. 이렇게 편지를 다 읽자 심부름꾼이 두 번 전한 다음에 저간에 그간의 사정을 아뢰는 거야. 저희 집 아씨가 기댁의 아드님과 헤어진 뒤 꽃밭 가운데 기다리다가 며칠 전 어린 종 하나를 갖다가 강촌으로 보내 아드님의 소식을 수소문 했는데 마을 사람이 뭐라고 그러냐면 젊은 두 사람이요. 금강부에와 호수가에 배를 대고 한바탕 즐기다가 돌아갔는데 그 뒤로 못 봤대요. 소식을 알 수 없대요. 그러면 이생이 여기서 떠나게 된 걸 안 거야. 떠났음을 알게 된 거야. 넘어갈게요. 돌아와 들은 대로 이렇게 알리자. 그 사람들 소식이 없는 거 보니까 그 두 젊은 총각들 갔나 봐요. 이렇게 알리자. 마침내 두어 일어나지 못했대요. 주인 어르신께서는 아씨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계셨는데 몰랐는 거야, 이 사정을. 어느 날 아씨가 잔던 틈을 타 비단 상자를 들춰보다가 자, 그리움을 노래한 시 매수를 발견하게 되었대. 요게 이제 이 시가요. 자, 소상국이 소숙방의 마음을 알게 된 계기겠지. 그래서 이제 그 아씨에게 자기 딸에게 캐물으니까 얘기를 하는 거야. 그간 사정을. 그러니까 그 주인께 어르신께서 소상국이 이걸 듣고 즉시 자기를 보냈다는 거. 그러면서 파란 주머니를 열더니 자, 시를 적은 종이, 시 이거 누가 적었어? 아씨가 지은 시자. 소숙방이 지은 시를 올리는 거야. 자, 파란 주머니 뭐 색채가 나왔다 이러면 맞겠지? 버드나무 한들한들 연못에 물 가득 꽃들기 우거진 속에 꾀꼬리 지저귀네. 이 앞에 두 줄 어때요? 굉장히 평화로운 자연 분위기, 평화로운 자연 분위기지. 자연 분위기고 자연은 어때요? 굉장히 좋다, 그지? 플러스지, 그지? 근데 밑에 슬프서 상사곡을 연주하노라니 슬프다고 정서가 직접 제시되었지. 누구의 정서? 소숙방의 정서 직접 제시되었고 곡조는 금슬인데 이제 줄이 끊어졌대요. 그러면 화자의 마음은 어때요? 화자가 누구? 소숙방 마이너스지, 그지? 금슬은요, 거문고와 비파야. 거문고 비파의 줄이 끊어졌다. 안 좋은 상태네. 이별의 상황을 비유한 거야. 이별의 상황을 비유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중약 부분 볼게. 위생과 소숙방은 좋은 날을 가려 혼례를 행하였다. 자, 이거 혼례를 행한 거 우리 개인적 차원의 이별을 한 거지. 개인적 차원의 이별은 극복된 거야. 개인적 차원의 이별이 극복되었습니다. 이에 8월에 왜적이 조선에 침략하였는데 임진왜란이 일어난 거야. 명나라가 배경이지. 임진왜란 때 명나라가 지원군을 보냈지, 그지? 그때 그 얘기야. 침략하였는데 황제는 위생의 부친을 정토제군사 장군으로 임명해가지고 병사 3만 명을 거느리고 조선으로 가라 한 거야. 그러니까 이 위생의 부친이 위생도 같이 불러서 전쟁에 참전하게 되었어. 그러면 지금 어떤 거야? 사회적 차원의 이별이고 이게 두 번째 이별인데 이 이별을 극복하지 못하는 거야.
자, 소숙방이 집 밖까지 따라 나가 통곡하다가 혼절했는데 한참 뒤에야 깨어났대. 보는 이들이 모두 가련히 여겼다. 이거 서술자가 얘기해 주는 거지. 서술자 개입이고요. 위생이 말을 달려 집에 이르러 보니 장군은 북을 울리며 군사를 막 출발시키는 참이었고 이생은 간신히 뒤따라갔대. 그렇게 갔는데요. 이제 예전의 병이 재발하고 말았대. 상사병이 재발한 거야. 낯선 땅 낯선 곳에서 돌아갈 생각만 더욱 간절한 거야. 자, 이런 이생을 보고 있자니 장군 누구니? 이생의 아버지지. 이생의 아버지. 근심이 매우 컸는데 어느 날 군대가 흥부에 이르렀다. 지명이겠지. 병이 매우 위독해져 잠을 이룰 수 없던 이생은 침상에 기대앉은 채 시 한 편을 썼대. 이건 누구의 시가? 이생의 시지, 그지? 자, 서리 가득한 외로운 성이 자기 외롭다는 거야. 성에 군대를 머무니 지는 달빛 아래 풀피리 소리 군막을 우리네. 풀피리 소리라는 청각적 심상을 통해서 쓸쓸한 분위기를 부각시키고 있고요. 분위기 부각이고 등불 앞에서 괴로이 강남의 밤 생각노라니. 자, 기러기는 울며 초나라로 돌아가는구나. 기러기는 우는 것까지는 작가와 화자와 감정이 같다, 그지? 근데 초나라 돌아가는 자기는 못 따라가잖아, 그지? 요거는 위생과 대조를 이루는 거지. 군막 안에 김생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 또한 글재주가 뛰어났는데 자, 우스갯소리를 하면서 이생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기도 했대요. 그러던 중 이생의 금난선 부채야, 부채. 부채 위에 시 한 편을 지었는데 그 시는 다음과 같다 해가지고 자, A, B, C로 시가 엮였으니까 A, B, C 하나는 소숙방, 하나는 위생, 하나는 김생이 지은 시지, 그지? 김생이 지은 시 볼게. 힘차게 우는 백마 타고서 용검 휘둘러 누란을 쳐부술 날 그 언제든가 하면서 자, 한나라 때의 서역의 나라 이름인데요. 여기는요, 장부로서의 호방한 기상이 있는 거야. 가을바람은 만리박 변방에 불고 피리소리 강남의 조각달 선언하구나. 이 시는요, 이 이생의 시하고 달리 장수의 호방한 기상을 펼칠 기회가 오기를 바라는 시야. 펼칠 기회가 오기를 바라는 시. 자, 이생이 웃으며 말했다. 자네 시는 호방한데 나는 슬프고 괴로운 소리만 내니 우리 생각이 참으로 다르구만. 이러고로 몇 달이 지났고요. 이생의 맥이 실라같이 금방이라도 끊어질 듯 하다가 나중에 있잖아. 이게 이제 뭐 장군은 이생의 아버지지. 소식이 알려졌는데 나중에 결국 위생도 죽고요. 소낭자도요. 자결하고요. 이러면서 비격적으로 끝나는 게 위생전이 아니고 이경천전이네. 선생님 앞에 잘못 얘기했다, 그지? 이경천전, 이경천전입니다. 여기까지고 수고하셨고 문제 풀어보세요.